안녕하세요, 모토 슈슈입니다.
아웃핏이
박서함 군대 가고 나도 이제 군대 가려고요.
아, 대신 가주시는 건가요?
박서함 이미 갔어. 말이 그렇다는 건데 그 지긋지긋한 거 왜 또 가?
좀 시멘틱에러 좀 공부하고 오셨나봐요, 오늘?
나 봤잖아. 정주행 했다니까, 팔부작 다. 나 원래 비엘 나 싫어하는 거 알죠? 비엘 싫어하는 거. 근데 유튜브에 에이아이가 막 피딩을 하더라고 갑자기. 그래서 내가 그냥 그냥 눌러봤어. 근데 예고편이 일단 먹어줬어. 그래서 제가 왓챠 들어가가지고 다 봤죠.
남자들한테도 좀 이렇게 끌리는 두 주연인가봐요.
그렇지. 이 대학교 청춘물이거든요. 보통 남녀 알콩달콩 하잖아. 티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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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남자 남자인데 그 이상으로 이, 어, 너무 막 나도 막 이렇게 막 간질간질 하더라고.
그걸 보여주고
섬세한 거지 그게.
박서함, 박재천 어. 이 두 분이 다 아이돌이셨더라고요.
나 그거 몰랐어. 나는 그냥 천상 배우인 줄 알았지. 이 친구가 왜 안 떴을지 나도 궁금해요. 그래가지고.
어, 그러면 한번 왜 아이돌 활동할 때는 좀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공부터 볼까요? 공? 공수의 개념 아시나요?
공수가 뭐야, 공수.
이제 비엘 하면 나오는 개념인데
아, 아, 짐작가, 짐작가. 아, 비엘 세계도 그런 게 있구나. 뭔가 이렇게 달려드는 쪽. 그치, 어, 좀 적극적인.
고인, jaechan,
어, DKZ. 저는 무표정 속에 자꾸 보게 만드는.
고양이 같은 매력이네요.
고양이 같은 매력. 그거 표현 괜찮다, 그거. 타겟층이 진짜 너무 어리게 잡은 거 아니야? 이거 뭐 유치원 애들이 좀 공감할 정도? 안무 동작이 되게 단순해요.
원테이크로 찍었나요?
그치? 그치? 그거 느꼈지? 어, 느꼈지? 이거 무리수야, 무리수.
근데 지금 옷도 안 갈아입고
아, 그러니까 이거 제작비 줄이려고 그랬나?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.
약간 동요 제목 같기도 하고.
그러니까 못된 송아지가 엉덩이에 뿔 이런 거 있잖아. 어, 괜찮아, 이거는 차라리. 아까 거보다는 이 컨셉이 훨씬 더 자연스러운데요? 색감도 각각의 유행하는 색깔도 포인트를 잘 잡았어요. 근데 저는 잠깐 여기서 이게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이 이게 이 노래의 훅 같거든요. 근데 안무 포인트도 여기에 없고 카메라 워크도 거기에 포징이 되는 게 포커싱이 안 되고 있어. 그러니까 너무 무난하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요. 사실 요즘 뭐 걸그룹이나 뭐 보이그룹이나 다 좀 약간 좀 세게 가잖아요. 어, 그래야지 이제 해외 팬들한테 더 임팩트 주니까. 근데 동키즈 같은 경우에는 너무 에이지 타겟이 좀 낮아서 그런 건지 모든 동작이나 이미지가 죄송해요. 약간 좀 유치원 예능 프로그램 같아요. 그러니까 임팩이 좀 약하다는 거지. 여성 팬들한테 특히. 솔직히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? 크면 클 수 있었겠다. 근데 스스로 기획사의 잘못인 아니면 타겟의 어떤 부조한지 모르겠지만 어, 좀 아쉬움이 가득한 아이돌 같아요. 디케이지도 이제 새로운 멤버들 두세 명 영입해가지고 또 다시 시작한다 그러니까 그때는 좀 세련된 좀 에이지를 좀 올리면 좋겠어. 타겟 에이지를.
자, 그러면 박서함도 좀 궁금해요.
크나큰. 뭐야, 백만, 백칠십만이야? 이게 있었네, 얘네. 키들이 다 커. 모델 가락인데 다들. 아, 왜 이렇게 때깔이 이렇게 좀, 좀 조잡하다는 거. 세련된 맛보다는 좀 조잡한 맛이 있어. 조명이 일단은 좀 아쉽고요. 그리고 무대 세트가 좀 빈약해. 어, 비닐이 왜 이렇게 좀 눈에 거슬리게 해. 이게 뭘 좋은 거라고 계속 이걸 보여줘, 뒤에. 돈 안 쓴 티가 나, 지금. 제복은 그냥 오십 퍼센트는 먹고 가죠. 어, 남돌한테 제복은 완전 카리스마 상징이잖아. 아, 이 부분 사실 <laughs> 여러분 웃기지? 음악방송 한번 보세요. 음악방송은 더 기가 찹니다. 어, 전문 안무가가 짠 게 아니고 회사의 사장이나 관계자가 짰을 때 이런 결과가 나와. 비행기 조종사들과 뭔가 뜨는 부양하는 걸 했잖아요. 그래도 이것도 조회수가 적진 않아요. 그러니까 분명히 이 크나큰 그룹한테는 관심이 있었어, 사람들이. 근데 기획의 부재, 컨셉의 부조화로 그 기회를 놓친 거. 박서함 분량도 매우 적어. 아마 제가 알기로는 크나큰에서 박서함은 제가 최근에 탈퇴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아, 땅의 불도 이걸 좀 진짜 한 지난 세기 유행했던 시츄에이션하고 이 제복하고 이 불이 뭔가 좀 연결고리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난 잘 모르겠다 이거. 첫 번째 본 동키즈보다는 좀 더 저는 총체적 난국 같아요.
소속사 역량 몇, 개인 역량 몇?
한 팔 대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. 소속사가 발굴해야죠. 그리고 트레이닝 시켜야지. 그 다음에 데뷔시켜야지. 팀 꾸려가지고 안무 짜주고 컨셉 짜줘야지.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거의 나는 소속사가 팔이고요. 그거를 잘 따라와주고 그 아이돌 이 정도 봐요. jaechan이만 믿고 너무 막 또 이렇게 DKZ 막 이러지 마시고 각 멤버들한테도 투자하셔가지고 진짜 좋은 그룹 하나 다시 한번 만들어 주십시오. 말씀 나오, 나온 김에 여러분들이 왔을 때 아, 우리 아이돌은 충분히 뜰 수 있는데 회사가 투자를 못 해주거나 아니면 회사가 감각이 떨어져 어, 못한 사례가 있으면 저한테 한번 주세요. 설령 이미 뜬 그룹 중에도 자꾸만 소속사가 재를 뿌린다라는 느낌을 받는 그룹이 있으면 그런 그룹도 한번 추천해 주세요. 소속사 내가 한번 이번에 딱 한번 따끔하게 한번 어, 조언 좀 해드리고 싶었어요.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. 안녕.